네, 안녕하세요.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, 예. <laughs> 지금 요 마티즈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이 마티즈인데 요를 지금 멀리 부산에서 가지러 오셨어요.
<laughs>
우리 고객님 자영업 하시는데 이렇게 그래서 자영업자분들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드신데 제가 이렇게 좋은 기회를 드려서 우리 고객님이 당첨이 되셨어요. 당첨이 된 거죠. 그리고 뭐 다른 분들도 계셨는데 조금 아쉬워하지 마시고 좀 기다려 주시면은 또 이런 좋은 기회 있으면은 제가 또 선점을 해서 이렇게 드릴 예정이고요. 제가 구독 눌러주시면은 영상 올라가는 거 보시고 빠르게 이렇게 연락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상태는 그렇게 뭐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근데 이제 마트 운영하시면서 뭐 가까운데 이 뭐 배달하거나 하시면서 쓰시기에는 뭐 충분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10만 원에 판매를 하게 되었는데요. 10만 원에 판매를 한 이유는 저는 그 10만 원을 받아서 기부를 할 거예요. 저는 기부를 할 거고, 우리 고객님은 요거 차 폐차 근처 가셔서 폐차하셔도 혹시 문제가, 지금 문제는 없거든요. 그냥 탈만한데 문제 있어서 혹시 폐차를 하시게 된다 그러면 저희 이쪽 견적에서는 35만 원 나왔어요. 35만 원 나와서 뭐 우리 고객님께 뭐 부담이 되거나 뭐 이렇게 피해를 드리는 게 아니니까 좋은 취지에서 한번 이렇게 진행해 봤거든요. 멀리서 어제 오셨나요, 부산에서?
아, 어제 와서 인천에 있는 그 형님 집에서 예, 자고 예, 이렇게 이제 내려가려고요.
예. 예. 아, 그러셨구나. 예, 그래서 댓글을 남겨주셔서 제가 좀 며칠 있다가 이제 답글을 드렸는데 또 답장이 안 오셔서 다른 분이 또 계셨었어요.
아,
근데 예, 그또 보셨죠.
예, 봤어요, 거기.
예, 다른 분 계셨는데 이제 그분한테 양해를 구하고 제가 요 먼저 연락을 주신 분한테 드릴 수밖에 없으니까 좀 기다려 달라고 하셨는데 마침 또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뭐 좋은 차는 아닙니다.
그러니까 예.
근데 이제 유용하게 쓰시라고.
아, 저한테는 되게 좋은 차입니다.
예. 예. <laughs> 아, 예.
<laughs>
유용하게 이렇게 닳고 달 때까지 이렇게 안전하게 타시다가 이렇게 폐차하셔서 또 이렇게 또 돈 이득 보시는 거니까, 예, 그렇게 해서 차 보내드릴 예정이고요.
아, 예.
천천히 가셔야 돼요. 좀 이 수동입니다. 수동이라, 예, 천천히 부산까지, 인천에서 부산까지 오셨어요.
알겠습니다.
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좀 인연이 되게 됐는데 제 거 항상 구독해 주시고 봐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저한테 이제 오시게 되는 거죠. 왜냐면 처음 보신 분들은 이런 뭐 이벤트가 있는지 모르시니까 이렇게 저 꾸준히 이렇게 봐주시고 노력한 모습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날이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저게 부산 쪽, 거기 울진 쪽 지금 산불로 나서 그런데 빨리빨리 다 복구해서 피해 없고 코로나도 이제 거의 종식이 되어가는 것 같은데 빠르게 좀 자영업 하시는 분들, 우리 사장님도 번창하셔가지고 행복한 일 좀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그 마티즈 보내드리고요. 제가 그 10만원 받은 거는 기부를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재밌어요? 처음 하니까? 자, 우리 아이들입니다.
뭐야?
여기 첫째 중학생, 둘째 3학년, 우리 막내 7살.
안녕.
<laughs> 안녕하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집에서 영상을 키운 이유는 며칠 전에 마티즈를 판매했습니다. 마티즈를 판매하면서 우리 제가 약속을 드렸죠. 기부를 하겠다고. 그래서 마티즈 부산에서 이 사가신 고객님이 이제 10만원에 사가셨습니다. 10만원에 사가셨고, 그리고 제가 10만원을 더 보태서 20만원을 이 우크라이나 전쟁 이 피난민에게 기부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피난길에 오른 우리 어린이와 노약자, 여성분들에게 좀 전달이 잘 돼가지고 빨리 전쟁도 끝나고 좀 평화로운 날이 이뤄졌으면 하는 소망에서 이렇게 기부를 하게 되었고요. 일단은 트랙스를 구매하시면서 이제 마티즈를 주고 가신 우리 고객님도 동참을 해주신 거고, 또 부산에서 이렇게 멀리 오셔가지고 마티즈를 구매해 가신 우리 고객님도 동참을 해주신 거고, 저 또한 동참을 하는 거고, 구독자분들 모두가 이렇게 동참해서 하는 기부 행사니까요. 뭐 행사라기 하기에는 그냥 제가 소소하게 이렇게 하는 건데, 그래도 약속 드린 거니까 우리 기부해주신 두 분께 정말 감사드리고, 제가 이렇게 우크라이나 한번 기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지금 후원하기 해서 다시 20만원 E O T 제가 대표로 실시간 계좌이체 카카오페이로 할까? 이렇게 하면 바로 할 수 있겠죠? 아, 휴대폰으로 결제하면 이렇게 뜨고, 다음. 자, 20만원 결제하겠습니다. 우리 얼굴 인식. 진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렇게 많이 힘드실 텐데 조금이나마 이렇게 좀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결제가 됐습니다. 이렇게 우크라이나 결제 완료됐고요. 이 기부를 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신 우리 두 분, 구독자분 두 분과 그다음 다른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빨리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내가지고 평화로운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이렇게 해봤는데 우리 둘째 민서 좀 느끼는 게 있어요? 응? 아빠 이렇게 기부했는데 어때요? <laughs> 모르겠어요? <laughs> 자, 우리 막둥이 승민이 어때요? 아빠 이렇게 좋은 일 했는데 어때요? 좋아요. 네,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동참해서 했는데 앞으로 다둥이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열심히 중고차 허위 매물 없이 판매하는 딜러가 되겠습니다.
안녕.
자, 이상 마치겠고요. 감사합니다.
안녕.